아, 이런 시골 <laughs> 약간 주택 단지에 짬뽕 가게가 있습니다. 오, 주차를 하고, 와, 안에 사람 많이 있는 거 아이가? 씨. 어. 어, すいません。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全部ろくにんです。ろくにん。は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はい、どうぞ。
예, いただきます。
はい、はい、どうぞ。
いただきます。
어, 맛있네.
어.
아, 중식 느낌이 있네.
아.
아, 그 중식 느낌이 있네.
얼마 하나? 그럼 맛있게 먹으래. 어.
좀 더 가면 더 맛있겠네.
아, 맛있네.
아, 다르다. 나 본연의 맛을 느껴.
와, 국물이 죽이네. 맛있어.
음,
면 양도 많지도 않고 딱 적당한 것 같은데.
다 먹었어.
야, 이런 시, 골목 시골길에 짬뽕집이 있을 줄이야.
어, 어우,
와. 아, 국물 한번 더 먹어야겠다. おはようございます。ろくにんですけど、ろくにん。
はい、にかいどうぞ。
にかい。はい。いち층。すいません。ろくにんです。ろくにん。はい。はい。 어, 앉아, 앉아, 앉아. 자, 삼 박 사 일 수고했다. 아, 다음에 또 한번 기회가 되면 가자. 그래, 뭐 다음에는 뭐 일본은 겨울 때는 오지 말고.
용동은 요거 찍어 먹어요.
맛있네.
이거 참기름이.
나가 이것 좀 오래가시면서.
이게 맛있는 맛있어 보여.
すいません。長一つお願いします。
이게
이거 천엔이래.
정수 정수 리액션 마지막으로 한 번 진짜. 대가리 이쪽으로 한번 이쪽으로 좀 내밀고. 하나, 둘, 셋.
すいません。ちょっと一つお願いがあるんですけど、写真。あ。
기름이
이거 다시 깨.
시뮬레이션.
어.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내가 일본 황남하다. 니 오늘 몇 잔 마시노 지금? 와. 아. <laughs> 왜 남아황? <laughs> 남아황 한 잔 더 해야 돼. 황남, 황남아.
황남아.
세 개 한 번에 먹어라. 그냥 타고 한 번 더 타고 한 잔 더 먹어라.
삼 박 사 일의 여행 마지막 날 나가사키의 숙소입니다. 어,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약간 뭐랄까 느낌이 아지트, 그러니까 놀이방 같다는 느낌이랄까? 티비도 있고, 음. 날씨도 좋으면 이렇게 밖에 나와가지고 여기 앉아서 맥주도 마시면서 어, 이야기를 나누면 좋을 건데, 지금 칠월 달이고 하다 보니까 너무 더워가지고 나오기가 좀 힘드네요. 아우, 저녁에도 열대야 때문에 얼마나 덥던지. 아우, 해먹도 있습니다. 해먹. 이렇게 나가사키 시내 모습도 구경할 수 있고, 음, 역시 에어컨이 좋습니다. 자, 여기도 방이 있는데, 아, 저기 나가사키 산동네네요. 우와. 아.
이 친구들이 야채도 잘 먹어.
<laughs>
내가 잘 안 먹는다.
집에 갑니다. 후쿠오카 갑니다.
안 사간다고.
장구했다고?